신랑 입장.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은진이를 처음 만난 날 예쁘지만 약간은 차가웠던 첫인상과 달리 따뜻하고 순수한 말투와 행동에 반했습니다.
자주 T 같은 대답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지만 오빠의 마음을 알기에 재밌고 즐거웠습니다.
부부로서 함께할 날이 더 많기에 당신과 함께할 모든 날이 기대되며 설렙니다.
모든 날이
늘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사이가 축하를 시켜주면 내가 결혼을 승인하겠다. 근데 오늘 드디어 그게 목적을 달성했습니다.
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
I know that you feel the same way too.
예, 이 결혼이 원만히 이루어짐을 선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사회자이자 동기 이혁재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When I'm with you, I know that you feel the same way too. Shows in every little thing you do. Nothing's better than when I'm with you, you, you. Than when I'm with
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Yeah, then when I'm with you. Mm-hmm. Mm-hmm. Then when I'm with you.